어, 이재명 대표가 청년들이 왜 군대 막사에서 세월 보내냐고 했어요.
음.
어, 그래서 드론 얘기, 그 전쟁 얘기하면서 국방도 에이아이에 해야 된다고 했는데 이것도 혹한다. 이준석이 틀린 말 하는 것도 아닌데 왜 그러냐. 이조 원으로 엔비디아 같은 회사를 과연 만들 수 있을까? 이런 의견도 주셨습니다.
아니, 예.
그래도 이재명 대표가 이런 얘기하면서 에이아이에 대한 관심을 네. 불러일으키면 좋은 거 아닙니까?
아니, 그 옛날에 박원석 의원님이 한 세, 사 주 전에 그 얘기했어요.
예.
이재명 대표가 정말 영리하게 대선, 잠재적인 대선 국면 이끌어가고 있다고.
음.
음. 이런 얘기, 이 논쟁으로 가는 순간
예.
음.
이재명 대표에 대한 열두 가지 공소사실은 국민들 머릿속에 없어지는 거예요. <laughs> 굉장히 영리하게 가고 있는 거고.
예.
근데 어쨌든 이재명 대표처럼 범죄자가 아니라면 사실은 정치인들은 이 논란 또 이 이 토론 자리에서 이런 얘기 계속하는 것이 대한민국을 위해서 제일 좋은 상황들이죠.
네.